전도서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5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가지고 추악한 갑질은 우리의 몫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전도자는 오늘 본문 8절에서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하고 공의를 멸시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그렇게 악한 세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전도자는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너무 놀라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이런 모습들이 악한 영이 장악한 세상의 모습이고 인류가 타락한 결과의 열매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람들이 각자의 높음을 자랑하고 섣부르게 누군가를 판단하고 학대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그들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짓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자연스럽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높은 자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다. 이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이것은 문맥적으로나 성경의 교훈적 성격으로 볼 때 당연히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높은 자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에서 이 땅을 주관하시는 분, 이것은 하나님을 묘사한 것이죠. 땅 위의 높은 관리들보다 더 높은 자, 즉 온 우주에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는 높은 관리가 낮은 자의 행위를 감독하지만 이건 역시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노사관계 혹은 어떤 형편에서든지 갑과 을이 형성되는 상황에서는 온갖 갑질과 불공정이 가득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고 완전하신 공의로 판단하실 것이며 보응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원토록 이런 악한 모습들을 침묵하시며 책임을 묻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결코 영원히 침묵하지 않으실 것이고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사도 야고보는 야고보서 5장 1절 또 5장 4절에서 들으라 부한 자들아, 가지고 갑에 속한 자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또한 5장 4절에 보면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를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를 지른다. 임금을 제대로 주지 않거나 갑질을 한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에 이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하나님 귀에 들렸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야고보서 5장 1절에서도 부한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지금은 너희가 갑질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하다 여길지 모르겠지만 너희를 심판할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애시당초 우리의 것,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정당한 몫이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된 존재일 뿐이죠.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 아니면 설명될 수 없는 존재죠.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고 살아가면서 연약한 자들에게 끝없이 갑질을 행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아닌 종들이 주인의 집에서 어찌 갑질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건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오늘 전도자 역시 본문 9절에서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왕이라고 예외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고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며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땅의 소산을 베풀어 주셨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물이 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평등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최고의 권력을 가졌다고 하는 왕마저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소산의 일부를 취하여 살아가야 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서로가 다를 것 없는 청지기임을, 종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산을 가지고 자신의 우월성을 주장하거나 어떤 모양에서든지 자신이 가진 재물이나 또 지위를 사용하여 자기보다 못한 연약한 자들에게 갑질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청지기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왕과 평민의 구별이 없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인간 사이에 유형적 계급은 존재하지 않잖아요. 왕도 없고 평민도 없어요. 하지만 또 다른 무형의 계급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만큼의 재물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얼마의 연봉을 받고 있는가, 또 나는 어떤 직급을 가지고 있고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때로는 심지어 외모를 통해서도 사람을 계급을 나누려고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악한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경건에서 멀어질 때마다 얼마나 이런 갑의 위치에 서고 싶어하는 욕망이 우리를 유혹하는지 몰라요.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전도자를 통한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순종해야만 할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많이 가졌거나 힘을 가지고 있다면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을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학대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은혜임을 알기에 주어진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모든 이들을 존중하며 사랑으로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보다 어려운 자리에 있는 지체들을 돌보며 사랑의 섬김으로 서로 존중할 줄 아는 것이 정말 지혜 있는 삶이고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성품을 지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전도자의 증언처럼 이 세상에서 자신이 뭔가 대단한 존재라 여기며 갑질하며 산다면 그런 인생은 하나님의 심판을 그 머리 위에 쌓고 사는 거예요. 머지않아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케 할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청지기입니다. 한순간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어떠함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교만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는 범죄하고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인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설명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선한 청지기로 사랑을 베풀며 나누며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의 악한 문화를 답습하지 맙시다. 오직 청지기로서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선한 양심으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당연한 것 하나 없죠. 알고 계시죠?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십시오.